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데 있어서 이 노예의지론, De Servo Arbitrio가 그 각론이 아니라 원론, 원론에 상당하는 거라고 제가 다시금 수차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 우리가 학교에서 배울 때 성경은 율법과 복음이다 이렇게 이해를 했죠. 그것을 아주 단순하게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복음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아주 단순하게 나눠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율법은 뭐고 복음은 뭡니까? 왜 성경을 율법과 복음으로 나눠 놓습니까? 그게 이제 제가 늘 강조했던 것처럼 서구의 사고에서는 모든 것을 수평적 사고 속에서 이해를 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전에 구약을 율법이라고 얘기하고 신약을 이 복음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거는 시간적으로 구분한 거죠. 그런데 그렇다면 구약에는 복음이 없었냐? 또 신약에는 율법이 없느냐? 이런 점에서 서구회가 과거와 현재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전후를 율법과 복음으로 나눈 것은 조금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가 있고 인간에 관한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루터는 성경을 볼 때 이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것에 대한 얘기냐, 아니면 우리가 뭘 하고 이 지상적인 인간적인 얘기냐라는 것을 둘로 나눠놔요. 그래서 구약에도 율법이 그 복음이 있고 신약에도 율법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뭘 하시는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인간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런 건 복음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사건에 대한 기술, 이거는 복음이에요. 그러나 인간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기술한 것은 이거는 율법이에요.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구약의 모든 율법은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예수는 첫째는 너의 몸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거는 하나님에 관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이웃을 이웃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 강령 속에 모든 율법이 다 들어있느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636개의 모든 율법을 한 단어로, 한 문장으로 이렇게 두 개로 정리를 해주셨죠. 그러니까 성경을 읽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행하신 것이냐라고 하면은 아, 이것이 복음이고, 그렇지 않고 우리가 뭘 해서 하나님에게 대해서 얘기하는 거나 인간이 뭘 하는 거나 인간에 관한 얘기. 예를 들면 도둑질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인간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얘기는 이거는 율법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마지막 강의 11강이 뭐냐면 율법과 복음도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은 율법을 아까 김성웅 집사님 말씀하신 대로 그냥 배운 대로 아, 구약이라고, 그건 옛날이니까 율법. 그래서 예수님 내가 율법을 완성해라 왔다. 그러면 율법이 왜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했을까요? 어떤 의미라고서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했다고 얘기할까요? 하나님에서 인간들을 향한 책, 그게 하나님의 그 복음, 그리고 인간이 하나님에게서 해야 하는 것, 이 두 개를 예수님이 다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구약의 완성, 그리고 그것 자체가 복음이 되어진 거죠. 예를 들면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이야기, 이게 복음입니까? 율법입니까? 이거는 복음이죠. 죄 용서에 관한 이야기. 이렇게 루터는 성경을 해석할 때 소위 그 내용을 가지고 번역을 있죠. 그래서 야고보를 보고 왜 지푸라기 같이 있는 성경이라고 맨 처음에, 나중에는 바꿨습니다만 라고 얘기하냐면 그 야고보에서는 인간에 관한 얘기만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읽었죠. 아, 행위가 없다. 인간의 행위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이 초창기 루터의 그 신학에서 보면은 행위를 강조하는 스칼라 신학을, 아, 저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뭘 하신 것에 대한 증언을 놓고 전부 우리가 뭘 해야 된다고 하는 것만 얘기해. 그건 율법이야. 성경이 전체적으로 증언하려고 했던 게 뭡니까? 그건 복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은 구약을 읽건 신약을 읽건 율법과 복음을 구분해야 된다. 이러한 근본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에라스무스는 그거를 구분을 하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율법과 복음도 구별하지 못하는 사람들, 오늘날 목회자들도 이 율법과 복음을 사실은 실질적으로 구별을 못합니다. 다만 구약이니까 옛날 거니까 그거는 율법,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약은 복음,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시간적으로 이분해 놓은 거죠. 이것이 철저히 잘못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율법은 어떻게 표현되어 있느냐?
율법을 기술할 때는 루터는 얘기를 명령법과 가정법으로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만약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 그리고 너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명령어로 되어 있죠. 이거는 율법이 기술되어지는 두 가지 어법은 가정법과 명령법이죠. 이 가정법과 명령법, 성경의 복음은 가정법과 명령법으로 되어 있지 않고 복음은 직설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대부분 가정법과 명령법으로 되어 있어요. 네 이웃을 사랑하라. 살인하지 말라. 명령법이죠. 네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가정법이죠. 조건문이죠. 루터가 성경을 보면서 율법에 표현하는 어법과 복음을 표현하는 어법을 구분한 거죠. 근데 에라스무스는 인문학자이면서도 이 점을 구분하지 못했습니다. 그 점을 여러분은 이해를 해야 돼요. 성경에 보면은 율법은 가정법과 명령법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루터는 뭐냐면 그 명령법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명령했어요. 하나님이. 이게 율법이에요. 도둑질하지 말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그 명령을 받았을 때 상대방이 그 명령을 이행할 수 있으면 그 율법이 유효한 것이지만 만약에 상대방이 그 율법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그 율법은, 명령법은 무효한 것이다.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 이게 여러분이 오늘 제가 얘기하는 건 성서 해석의 가장 아주 근본적인 fundamental perspective예요. 아주 근본적인 의미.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명령법을 읽었다? 그럼 그걸 행할 수 있느냐? 내가 몸과 뜻과 정성을 다해 이것을 사랑하라. 그러면 그걸 행할 수 있느냐? 그러기 때문에 루터는 율법은 인간이 지킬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왜? 인간이 지킬 수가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잖아요. 아, 인간이 스콜라 신학적으로 인간의 행위에 대한 결과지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수가 필요가 없잖아요. 성령의 도움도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루터는 이 율법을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인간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인간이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을 증언한 게 아니라 네가 당연히 해야 할 것, sollen, 당연히 해야 할 것을 우리들에게 지시한 것이다. 그것을 통해서 당연히 해야 할 것인데 그것을 못함으로 인해서 아, 우리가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다. 아까 로마서 3장 20절에 얘기한 것처럼 그거가 율법의 용법이지. 첫 번째 용법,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지 인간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칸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Du sollst, darum du kannst. 그랬죠. 너는 뭐뭐 해야 된다. 그러므로 너는 뭐뭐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에라스무스의 이론을 그대로 받아들인 게 철학자 칸트예요. 복음은 천상의 것을 증언하는 거예요. 하나님에 관한 것을 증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행하시고 하나님이 어떠한 일을 행했던가라는 신적인 영적인 일을. 왜? 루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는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와 같이 있기 때문에 시공간 지평융합이죠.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가 같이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것을 증언하는 것이 바로 복음이고, 복음은 이 지상, 보이는 이 지상에 관한 것을 증언하는 것이 이게 율법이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완전히 다르죠, 여러분이 생각한 건. 그래서 율법에 나오는 율법을 표현하는 이 명령법과 가정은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니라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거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데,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사랑하지 못한 자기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한 거다. 이렇게 말한 거죠. 이게 바울의 해석이고 또 성경 자체가 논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루터 해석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아, 내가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열심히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사랑해야 되는데, 근데 못한 자기 자신을 깨닫고 회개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왜 이 세상에 와서 첫 번째 설교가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말하느냐. 회개한다는 게 뭡니까? 우리는 회개를 회심으로 해석하죠. 하나님 내가 잘못했어요. 그게 아니라 회개는 전에도 얘기했죠. 세례 때 얘기했지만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많은 대언자들이 야훼로 돌아오라, 야훼로 돌아오라 외친 거예요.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고 처음 외친 게 아니라 구약의 예언자들이, 대언자들이 가장 대언자들의 메시지에 하나의 통일된 것이 뭐냐면 야훼로 돌아와라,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라는 거죠. 왜? 에덴 동산에서도 인간을 떠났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는 게 바로 그게 회개예요. 그래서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신 게 바로 회개를 가르치시기 위한 겁니다. 그 구약의 모든 것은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면 살고 하나님에게서 떠나면 죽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했더니 부모님 장사 지내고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얘기한 게 뭐라고 해요? 죽은 자는 죽은 자로 하여금 장사를 지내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런 거죠.
이 죽음이라는 것을 가지고 생물학적이나 혹은 많은 사람들은 그냥 목숨이 죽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생물학적으로. 성경은 죽음을 생물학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죽은 자요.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면 사는 자요. 왜? 세상은 이 세상만 보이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세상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에게로 돌아오면 너는 비록 이 세상에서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에게로 돌아온, 하나님에게로 회개하고 돌아온 십자가에 달린 강도에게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관해서 얘기하고 하나님에 관한 사역을 증언하는 게 복음이고, 인간이 뭘 해야 되는 거, 인간에 관한 것을 증언하는 게 이게 율법이다. 이거를 여러분은 정확하게 그것만 알아도, 율법과 복음만 알아도 성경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성경은 이 두 가지를 다 함의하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 그렇다면 예수님이 율법을 완성하려고 하느냐? 예수님은 하늘에 관한 거하고 땅에 관한 거를 두 개를 다 완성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실 때 내가 지금 하늘의 군사를 등해서 이들을 잘 물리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되리라 한 것을 어떻게 이룰 수 있겠느냐라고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답변한 거야. 칼로 선 자는 칼로 망. 근데 우리는 칼로 선 자는 칼로 망한다 그것만 얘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얼마나 편협하고 에라스무스처럼 문자에 사로잡혀서 성경을 읽어왔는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을 얘기하면은 인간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나요? 사랑 못해요. 인간은 율법을 완성할 수 없어요. 세상에 율법을 완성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무슨 성자? 율법을 완성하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모범적으로 율법의 상황을 많이 실천한 것뿐이지요. 완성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이 말씀드린 것을 성경을 읽는 근본적인 perspective가 다르지요. 지금까지 여러분이 보내신 거하고 그 점을 여러분이 알아야 이 루터의 De Servo Arbitrio에서 루터와 에라스무스와 논쟁이 왜 그렇게 중요한 것이며 에라스무스가 주장하는 것이 여전히 항상 그 인간적 사고였던가는 거, 인문주의자니까. 루터는 그렇게 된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와 인간에 관한 이야기가 같이 섞여져 있는 거죠.
그렇잖아요. 창세기 보면 뭡니까? 이거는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러나 인간들이 고통당하고 죄를 지는 건 다 인간에 관한 거예요. 이 지상에서 얘기죠. 그래서 루터는 두 왕국설을 강조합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교회를 얘기할 때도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 이 두 개. 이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하나로 묶어서 종합하는 것이 뭐냐면 루터의 dialectic입니다. 그것이 루터의 변증법입니다. 오늘 이걸어서 제가 강의하고자 하는 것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 루터도 에라스무스에게 뭘 얘기하면 너는 라틴적인 사고만 가지고 해석하는데 히브리 사람들의 어법을 이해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이 365일을 하지 말라는 걸로 영위한 것은 그들이 일평생 하루하루 살면서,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은 굉장히 realistic해요. 독일 말로 얘기하면 wirklich 현실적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365개를 맞춘 거죠. 그게 히브리 사람들의 사유 체계예요. 예. 그렇게 그만큼 성경이 히브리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히브리 사람들의 사유 체계를 가지고 읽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까지 얘기했던 그 라틴 혹은 철학적 사유 속에서 가정법과 명령법을 직설법으로 해석한다는 거죠. 우리가 영어에서도 가정법을 얘기하면 불가능한 것을 얘기할 때 가정법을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그런 거예요. 네가 그 얘기는 그 뭐야, 이 낙타가 날개가 있다면 낙타가 날다면 낙타가 날개가 있다. 이게 가정법 아니에요. <laughs> 불가능한 걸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넌 그런 식으로 이걸 읽고 있다 이거야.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명령한다고 해서 다 이룰 수 있나? 명령을 했더라도 그 상대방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사람과 수행할 수 없는 경우 있죠. 예를 들면 수행할 수 없는 사람에게 얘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대요. 근데 루터는 아무리 하나님이 얘기를 해도 인간은 죄를 지었고 사탄의 노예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못한다 이거예요. 하고 싶어도 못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맨 앞에 서론이 있을 때 결론은 거의 결론이라고 그랬잖아요. 인간은 내 위에 사탄에 올라타면 사탄이 시키는 대로 하고 성령이 온다면 성령이 의해. 그래서 성령으로 인해서 그 율법도 성령을 통해서 성령을 받아서 그걸 수행할 수 있지 않는 한 인간이 스스로 그것을 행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서 사람들이 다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서구 철학자들이나 서구 신학자들, 그런 에라스무스는 칸트가 얘기한 것좀 아니에요. Du sollst, 너는 뭐뭐 해야 된다. 그러므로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이웃을 사랑해야 한다. 그러므로 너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이것은 에라스무스적인 인문주의적 사고라는 거죠.
그것을 다시금 그 칸트를 다시금 뒤엎은 사람이 칼바르트요. 그 당시 스콜라 신학을 뒤엎은 사람이 루터예요. 오늘날까지도 많은 신학자들이 사실은 그 칸트적인 사고를 가지고 해요. Du sollst, darum du kannst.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할 수 없다 하다고 해서 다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도 필요 없고 자기가 스스로 자. 그러니까 거기에서는 아, 저 사람 잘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되는 거예요. 루터는 성인이 된다고 생각 안 해요. 죽을 때까지 죄인이며 죽을 때까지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이다. 동시성을 얘기하죠. 그래서 그 성경에는 항상 동시성을 얘기하잖아요. 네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인다. 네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사랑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이렇게 이 지상적인 삶하고 하늘나라의 거하고 융합을 이루어 하나를 통일시키죠. 이게 성경이에요. 이게 루터가 그것을 읽어낸 거예요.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아, 이 세상에서 살다가 죽으면 하나님의 나라고 수평적으로 생각하죠. 그러면 이 세상에 네가 살고 있을 때는 하나님 없었어? 그럼 뭐하러 기도해? 하나님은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릭 레벤이 갔더는 Die Gegenwart des Gottes. 하나님의 현재성. 오늘 우리 지금까지 살아계신 거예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이거를 선포해야지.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그 뭐 구약은 율법이고 신약은 뭐 이런 생각 버리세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관해서 하시는 거 이거는 다 좋은 거죠. 이게 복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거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들이 그 말씀 하나님의 그 사랑에 대해서 우리들이 해야 할 것을 이것을 증언한 게 이것이 율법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율법을 얼마나 어깁니까? 행할 수 있어요? 왜? 타고날 때부터 지난번에 읽었잖아요. 인간이 생각하는 것이 어릴 때부터 악하고 악하다 그랬잖아요. 그런 악한 인간이 어떻게 율법을 실행할 수 있어요? 명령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음을 깨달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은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할 수 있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에라스무스고 철학자들이고 율법 바리새인들이고 그런 거죠. 그러면 율법은 야고보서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이 나오죠. 예수님에게로 돌아온 사람은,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은 자기 능력으로 그것을 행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그래서 성령을 뭐라고 그럽니까? Advocate라는 거예요. 옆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들고 인생을 살아온 사람은 지금까지 지내온 거 하나님의 크신 은혜라. 내 능력이 아니다. 그래서 구약에도 에벤에셀 여기까지 인도한 게 내 능력으로 살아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잖아요. 내가 했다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가나안에 갈 때라도 뭐랍니까? 뭐라고 경고해? 니네들이 가나안에 갔을 때 내 능력이다. 내 힘으로 이렇게 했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 그렇게 한 거예요.
이러니 성경이 얼마나 통일성이 있습니까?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말 하나님은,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그러면 누가 뭐래든지 간에 그냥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라는 게 아주 자연히 느껴져요. 그냥 자연히 느껴져요. 하나님, 아, 하나님. 그거를 누가 아무리 지혜로 천재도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 놀라운 세계. 그러니 바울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좋은 선생님입니까? 이것을 안내해 준 사람. 루터가 신학을 하고 맨 나중에 마지막 그거만 sola scriptura 뭐 sola 그래도 맨 끝에 뭐야? Soli Deo Gloria. 칼빈도 Soli Deo Gloria. 마지막에 남은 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귀한 복음을, 이 귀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하셨구나. 그걸 깨닫게 되는. 그때 남은 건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오늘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하루 살고 마지막 끝기도 잠들기 전에 하나님께 할렐루야, 오늘 하루 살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하고 잠들게 되어야죠. 또 아침에 태어나면 오늘 새 생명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게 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거기서 매 순간 Gegenwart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내일 일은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 어떻게 될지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